일본 언론들은 십팔 일 전날 태국 방콕에서 열린 한일 국방장관 회담이 평행선으로 끝났다며 일제히 지소미아 종료 가능성에 무게를 실어 보도하였습니다. 일본 정부 관계자는 산케이 신문에 일본이 뭔가 양보할 여지는 없고 문재인 대통령의 결단밖에 남은 게 없지만 그런 모습이 없다며 지소미아의 실효는 피할 수 없다고 말하였습니다. 스가 요시히데 관방장관은 십팔 일 정례 브리핑에서 북한의 탄도미사일 등과 관련된 정보는 일본의 독자적인 정보에 더하여 동맹국인 미국으로부터의 정보를 통해 만전의 태세를 취하고 있다며 지소미아를 통한 한국과의 정보 교환은 보안적 정보라고 말하였습니다. 그러면서도 스가 장관은 지소미아 종료는 지역 안보 환경을 완전히 잘못 읽은 것으로 매우 유감이라며 한국의 현명한 대응을 요구한다고 말하였습니다. 일본의 정부 수집에 큰 타격은 없지만 북한 문제에 대한 한미일 연계를 위해 지소미아를 연장하라는 뜻입니다. 타격은 없지만 한국의 현명한 대응을 요구하는 것은 그저 보안적인 정보만은 아니기 때문일 것입니다. 한국 정부가 종료 결정을 철회하지 않으면 협정은 이십삼 일 영 시에 종료됩니다. 일본 언론들은 한편으로는 한일 양국이 물밑에서 벌이고 있는 막판 외교전도 소개하였습니다. 니혼게이자이 신문은 한국 측에 따르면 한국은 일본 측에 지소미아를 연장할 대의 명분을 달라고 했지만 긍정적인 반응을 얻지 못했다고 하였습니다. 일부 언론들은 일본이 수출규제 강화 조치를 철회할 때까지 기존의 한미일 정보 공유약정인 티사를 보강해 다시 체결하는 방안 등 복수의 타협 방안이 검토되고 있다고 전하였습니다. 지소미아 만료 후 미국 정부가 한미일 정보 공유약정인 티사를 업그레이드한다는 방안을 검토한다는 보도와 관련하여 청와대는 우리 정부가 그런 안을 갖고 있다고 보기는 어렵다고 반박하였습니다. 중앙일보는 미국이 이미 지소미아 종료 시 대비 플랜으로 한미일 티사 업그레이드를 검토하고 있다고 보도하였습니다. 이천십사 년 체결된 티사는 미국을 경유하는 방식으로 한국과 일본 간 군사정보를 공유하도록 했고, 한국이 미국에 정보를 주면 미국은 한미 간 군사기밀정보보호협정과 미일 간 군사기밀정보보호협정상 규정에 따라 이를 일본에 공유해왔습니다. 하지만 티사는 북한의 핵과 미사일에 대한 정보로만 한정돼 있고 중간에 미국이 있기 때문에 전달 속도가 느리다는 문제점이 있으며, 미국 측이 티사 업그레이드를 검토하는 것은 지소미아 종료 이후 등장할 군사정보 공백을 메우기 위한 궁여지책으로 보입니다. 이를 두고 우리 정부는 티사에 대한 보도 내용이 우리 정부의 안이라고 할 수 없다고 선을 그었습니다. 청와대 관계자는 십팔 일 오전 브리핑에서 지소미아가 아직 종료된 것은 아니다라며 티사 업그레이드 방안과 관련하여 구체적으로 우리가 그러한 안들을 가지고 있다고 보기는 어렵다고 반박하였습니다. 아직까지 지소미아가 종료된 것은 아닌 상황에서 일본 언론들도 협상의 여지는 있다고 전하였습니다.
아사히신문은 청와대는 일본이 한국에 대한 수출 규제에 대해 철회를 표명하는 것까지는 기대하고 있지 않으며 관련 협의에 응하겠다는 일본 측의 자세 변화만 있으면 지소미아 연장을 표명할 명분이 된다고 본다라고 전하였습니다. 이처럼 한국은 일본이 조금만 태도 변화를 한다면 지소미아 연장을 고려해볼 수 있는 상황인데도 일본은 아직까지 수출 규제와 지소미아는 차원이 다른 문제라는 입장을 고수하고 있습니다. 이상 물낌뉴스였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